맞아. 안녕하세요, 리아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데드래일을 할 거고요.
빨리 파는
야야야야야, 빨리빨리 신문지, 신문지 어디 갔냐? 저쪽에 있었지.
야, 파는 곳으로 가. 이거 이거 골드 팔아가지고 돈 얻을게. 건초.
야, 근데 붕대 처음부터 못 사나?
금막대기가 어디 있어?
이거 아니 근데 내가 어차피 수집했어, 아빠. 내가 수집했어.
그게 아니라 금막대기를
내가 수집해서 내가 샀어, 아빠.
아이, 하나씩 해야 돼?
어, 알겠어. 일반 상점에서 석탄 구매하래.
아빠, 아빠.
어.
아, 진짜. 할 때마다 처음부터 이렇게 하는 거 너무 불편해.
이거 나
아니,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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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이상한 거 사지 말고, 이거 그냥, 이거, 요거나 옮겨 신문지. 석탄은 너가 사고, 사는 걸 너가 하고, 우리는 그냥 짜잘짜잘한 거 옮기자고.
나 그거 그거 붕대 붕대
붕대? 지금 시작부터 살 수 있니?
붕대.
치료법을 찾았어요. 어찌고 저찌고 어찌고 저찌고 어찌고 저찌고. 영어를 못 읽어. 나 바로 넣을게.
야, 붕대 붕대 어디 있어? 야, 붕대
어차피 살 돈도 없.
아니야, 그거 이십 원이야, 붕대.
그럼 내가 살게. 아니다. 내가 줄 것 같으니까 너가 사. 아니, 내가 사서 너, 너한테 줄게.
아, 왜 왜?
돈이 부족하잖아.
아니 해고 일본 오
이거, 이거 빼, 해군건총. 그거 하나 하고. 또,
이거
음, 그냥, 야. 이것만 사. <clears throat>
붕대 붕대 어 붕대.
어, 야, 붕대 있는데?
붕대 얼마에?
아빠
어, 해!
칠 번밖에 안 해.
아빠 사!
근데 아빠 석탄 사서 돈이 없어. 너가 사야 돼.
아, 진짜, 어딨어?
어디야? 흰색집 흰색집.
나 붕대 두 개 올려놨어.
두 개?
아,
오케이, 두 개로 해. 두 개로 해서 내가 사서, 예안아, 내가 사서 너한테 줄게.
아빠 일단 한 개 빼라.
한 개 빼, 하나만 사.
아, 아니다. 잠만.
한 개.
데모일
산다.
이거 이상한 거 사지 마.
이상한 거 사지 마.
이상한 거 아니.
빨라지는 거잖아.
이런 거 이상한 거 사지 마. 빨리 그 붕대부터 사봐.
필요 없어.
샀어?
붕대.
왜? 왜 한 개 사냐고.
한 개. 아, 아빠, 나 줘, 나 줘, 나 줘. 아, 아빠, 아, 아, 하지 마, 하지 마. 오케이, 됐다.
아니, 두 개 해야지.
야, 가자. 잠깐만. 어딨냐?
가자.
어, 내 자루, 내, 내 붕대 어디 갔지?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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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대 어떻게 꺼내?
F, F, 아,
F가 안 돼. 아까 꺼내는데 사라졌어.
아, 너 영개인데?
어?
너 자리에 영 적혔잖아. 하나 아무것도 안.
안 들었는데? 어디 버리고 온 거 아니야?
왜? 어, 내 붕대.
아빠 붕대.
<clears throat> 아빠 두 개 들었네. 꺼내봐. 아빠가 붕대 들었네. 아, 아빠.
붕대 한 개 들었어? 붕대가 한 개, 두 개 사지 않았어?
아니야, 한 개 샀어. 아빠 그거 붕대 꺼내. 내 거야.
들고 있을게, 저거.
꺼내봐, 아빠, 한 개. 한 개 더.
그래, 붕대 내 거야.
한 개 더 해봐. 석탄일걸? 한 개 더.
아, 석탄에 아까 석탄 샀지, 아까는.
어, 석탄 넣어야 돼.
이거 왜 안, 안 되냐?
석탄 넣으세요. 아니, 아니면 죽일 거예요.
F 눌러야 돼. 아, 됐다.
오케이, 오케이. 야, 출발, 바로 출발, 출발, 출발.
시체도 이렇게 주워 넣으면 되나 봐, 자리에.
어.
어.
연료 넣어?
어.
아, 연료 이미 넣었어.
좀 이따가 넣을까?
아니, 근데 그건 조금밖에.
야, 지금 넣어. 가자, 가자.
넣어,
나, 사-
어, 서지, 서지, 서지.
에, 넣어줄게, 진짜. 오케이, 넣었어.
어, 한 개.
어, 야, 집이다. 멈춰.
야, 집 내가 설.
같이 타자. 야, 다 같이 가.
야, 싸우지 말고 도망가, 웬만하면.
아, 나 살게.
야, 내가 도망갈 테니까, 이하나, 내가 좀비 유인할 테니까, 밖으로. 너가 죽여줘.
이거.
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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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좀비, 좀비 한 마리다. 야, 그거, 그거.
야!
이런 건 필요, 이런 거 필요 없고, 통? 필요 없는 거 같은데.
야, 이거 연료 다 챙겨.
연료다, 연료다. 야, 이거 가져가.
통 연료.
그냥 다 가져가, 연료.
아, 자리에 넣어봐, 아까.
어,
그러면 제발.
맞네. 야, 저기, 저기, 야, 저, 저 집도 털러 가자. 내가 유인할게. 아니다, 너 저기 연료나 넣고 와.
연료 보니까 넣어놓고 오면 되구만.
통이랑 통.
그거 붙이고 와, 야나. 연료 넣고 붙이고. 어, 붕대 우리 이제.
아, 손에 이거.
아, 그래? 어, 이거 연료.
다 넣어.
다 넣어.
아빠 뱉으면 다 넣어. 이것도 넣어.
어, 연료 넣어.
한 개 더 있어.
좀비 시체 다 가져와.
이것도 넣어.
어, 저 유코, 유니콘?
어?
이것도 넣어.
뭐?
유니콘 같은데?
유니콘 일 퍼센트 아니니?
야, 빨리 이거 연료 다 넣어.
넣어봐.
그냥 흰발이잖아.
그치? 집 털러 갈까?
어, 지금 털려고.
저 집은 안 털었지 않나? 가자, 가자. 저 집, 저 집 안 털었어. 무법자.
어, 말 타고 저쪽으로 가, 아빠. 집.
아빠 여기 집으로.
말 타고 집으로.
아우 진짜 여기 너무 무서워 게임이.
이거 화면을 밝혀야 돼.
내가 유인할 테니까 야 너 잡아줘.
주걱이 칠십. 체력은 너무.
아 죽으면 안 돼. 그냥 나 좀 도와달라고.
아빠, 집에 다 담아.
내가 다 담을게.
어? 아, 다섯 발 남았어, 잠깐. 두 발?
내가 다 담을게.
야, 이거 너무 깜깜하다. 어?
이십사.
야, 타냐! 야, 타냐! 타냐, 저거 내 거.
야 좀비 아직 있어.
템포를 누른다?
아! 아빠 붕대 꺼내! 붕대 꺼내봐.
있어봐.
봐봐, 이 붕대 꺼내.
있어봐.
F키, F키.
아 아빠!
아, 다 죽었어. 잠 기다려, 기다려. 여기 잡고.
자, F키를 눌러.
F!
F키를 눌러.
F, F!
없어, 나, 나 두 개가. 여기다 다 있어. 여기 인벤토리.
자루. 인벤토리 소리 털어.
잠깐만, 여기, 여기 있지.
없어?
뭐야?
자루
이거 좀비야.
아,
아, 도망가다가 죽었다. 또 차야, 또 실패다, 또 실패야.
아 진짜 아깝다. 또 실패네.
야, 야, 깜깜한 밤에는 싸우지 마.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리하였습니다. 어떻게 끝내냐?
나 라이벌 할게.
이 라이브러리 나한테 하나.
아빠, 나랑 같이 하자.
어, 끝났다.
아빠, 나.